아이고, 원장님 여기까지 이렇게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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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우리 저 교관님 반갑습니다.
예, 고생 많으십니다.
예. 이제 우리 그 <clears throat> 진영 씨하고 남기 씨가 어, 지금까지 제가 교육을 시켜본 중에서는 굉장히 열의가 큽니다. 그러니까 일단 마음 자세가 다른 것 같아요. 에, 전업으로 이걸 해야 되겠다 해서 생각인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약간 열의가 크고요. 특히 저 남기 씨 얼굴 이제 그 면역 많이, 많이 좋아졌죠?
예. 예, 많이 좋았어요.
아, 그래요. 우리 저 진영 씨도 처음엔 막 쏘고 그랬는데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그 저는 뭐 걸 많이
예. 아, <laughs> 그래요? 예. 아무튼 뭐 이제 오늘 저녁에는 지난번에 우리 강릉에서 야간에 기동해서 옮겼지만 오늘은 반대로 이제 여기에서 강릉으로 이렇게 패킹을 해서 묶고 뭐 작업을 해서 이제 가는 실습을 해야 돼요. 해보니까 어때요, 남기 씨? 예?
저기야.
작업을 해보니까 어때요? 벌 배워보니까.
할만한 것 같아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보셔야지. <laughs>
할만하긴데 그래 좀 뭔가 그냥 들었던 거에 비해서는 자꾸
아,
이동양봉은 안 할 것 같아.
어, 어, 이동양봉이 좀 힘듭니다.
이동양봉은 별로 안 할 것 같아요.
위험하고.
네.
예. 그게 오늘 채취한 다래 화분입니다, 원장님. 한번 맛 좀 보시죠. 많이 드십시오.
왜 안 먹어?
맛이 어떻습니까?
이게 좀 짭짤하네요.
예, 이게 자, 잡화분이 섞여가지고. 그리고 저 앞에 앞산 청정산에서 나오는 거라서 진짜 좋은 겁니다, 이거. 이게 비아그라 팔십 퍼센트 이상이고요. 전립선 건강에 아주 최고 좋고, 단백질 폭탄입니다, 이게 아주. 진영씨 어때? 화분.
이거 그 뭐야 건조시킨 다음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에, 그렇지, 약간.
좀 찜득거려.
그런 건 있겠지 아무래도. 그리고
다래 화분이 조금 질어요.
지금은 이렇게 조금 짭짤하네.
그렇죠. 예.
하고 냄새 확 나고. 이거는 처음 먹어보는데 원래.
예. 어, 처음 먹어봐요? 예.
건조시킨 거. 요게 건조된 게 노랗게 돼요.
그렇죠, 예. 음. 그렇지. 탁탁 털어가지고, 오케이. 예. 근데 그대로 갖다 이제 채분기에다 설치하고. 음. 그래서 위에가 쌓이기 시작하면은 그 화분이 밑으로 안 내려가니까 이게 떡이 돼요. 그래서 그 전에 이걸 털어주든가 흔들어주든가 이렇게 해야 돼. 음. 오케이.
음, 그렇지. 그렇게 흔들어 주든가 쏟든가 털어 아주 여기다가. 네. 털어도 돼.
근데 왜 이렇게 벌들이 들어가 있지?
아, 그, 이제 기들이 기어 들어가 있어, 이렇게.
아, 길을 가요?
응, 파고 들어가, 이렇게.
자기네들 다시 요거 가지고 올라가려는 거구나.
아니, 그건 아니고, 어떻게 하다가 그걸 들어가더라고. 음. 그럼 하루 종일 갇혀 있잖아, 벌이. 음.
아, 나가지 못하겠네, 한번 들여보면.
그렇지. 음. <clears throat> 그래서 화분이 많이 들어올 때는 하루에 한 번 정도 더 털어서 두 번을 턴다고. 도토리 화분이나 뭐 이런 거 많이 들어오면, 어, 다래 화분도 많이 들어오면 하루에 두 번 털어야 돼.
지금 이거가 많이 들어오는 거예요?
음.
우리 저번에 왔을 때를 생각을 해봐.
아, 그렇네요.
그때 시간 때에도 그 얼마 되지도 않았었어.
<laughs> 어, 잡화분만 나오면 양이 많지 않은데, 다래 화분이 나오기 시작하면 양이 많기 때문에 오전에 통상 한번 틀어줘야 돼.
하얀 게 많이 보이네. 하얀 게 많네.
어, 하얀 게 다래 화분이야. 음. 요, 어, 하얀 게 다래 화분이고, 울긋불긋하고 주황색 나고 노란색 나는 건 이제 잡화분이고 뭐 이렇죠.
이게 뭐예요?
얻은 거. 요게 이제, 아, 요건, 요건 벌 꽁댕이 이런 거지. 벌이 이제 떨어져서, 그러면 나중에 골라내야 돼. 그래서 화분을 판매하려면 이걸 채를 쳐서 가루 다 빼고, 어, 정리 걸러내야 돼.
아, 그런 것도 걸러내야 돼요?
걸러내야지 그럼.
핀셋대로 다 빼내야지. 그리고 이제 판매를 하는 거지. 음. 맞아. 앞쪽으로 싸면 비가 와도 들어가겠지, 그지? 아, 꿀무게가 무거워.
어, 그렇게 오래 걸려요?